나무가 아픈가 봐요. 바람이 몹시 부는 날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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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벨라.
어?
나무에서 떨어진 거야.
응? 응? 아. 응? 응. 뽀로, 뽀로, 뽀로. 아. 음.
벨라는 나무가 걱정되나 봐요.
응? 어?
나뭇잎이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
어? 응?
<laughs> 크루루.
살짝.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어? 어?
아, 나무가 걱정돼서 왔구나.
어? 어?
나뭇잎이 자꾸만 자꾸만 떨어져요.
음. 음.
나무가 아픈 것 같니, 루?
음. 음.
어? 어디가 벨라?
음.
와, 구급상자구나.
음. 음.
자, 호, 벨라는 약을 바르고 크루루는 반창고를 착.
음. 음? 응? 아! 뷰, 바유, 뷰, 음, 무릎, 히히. 응? 끼어, 끼어, 끼어. 음.
그래, 루. 나무도 쉬고 싶을지 몰라.
응? 응? 어? 어? 어?
<laughs> 뭐하니, 크루루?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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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 팔도 많이 아프겠다.
어? 응? 응?
아,
어?
나뭇잎이 또?
아치. 아.
응? 감기? 나무가 감기해?
어? 어? 응? 어?
으이샤!
어? 응? 어?
으이차. 으이차.
와, 이제 나무는 따뜻하겠네.
와!
어?
응?
응?
왜 그래, 루?
아! 아!
어?
응?
어? 어?
응? 짠!
짜잔! 해님이네.
히히. 으이샤!
우와!
우와.
이야.
루가 그린 해님이 반짝? 이제 나무는 춥지 않겠죠? 새 친구가 생겼어요. 파란 하늘이 기분 좋은 아침이에요. 루, 일어났니? <laughs> 아직도 졸린가 보네.
어? 응?
이건 새싹이잖아요?
응. 어?
어?
어? 아? 히?
루루루, 루루루, 루.
우와! <laughs>
히? 응? 으차. 히.
루 덕분에 쑥쑥
어? 루, 루.
깜찍한 벨라가 왔어요.
이, 안녕.
어? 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으아.
어?
우와, 또!
어?
이러다 하늘까지 닿겠네. 이야!
응? 응? 어? 와!
아까 그 애벌레예요.
어?
어?
와! 와! 어?
으아.
어? 어? 아차! 와! 어, 어, 아!
어?
벨라는 애벌레가 무서운가 봐요.
어? 어? 와! 어?
으아.
에이.
어디로 갔지?
어?
어?
응? 까꿍! <laughs> 여기 있었네. <laughs>
어? 어? 아! 이. 어? 히히. 음. 아! 어? 음, 음. 와! 어?
거봐, 괜찮지? 그런데 잠깐. 헉, 이제 어떻게 내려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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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푸치 할아버지예요.
야호! 벨라, 벨라. 음.
벨라, 어서!
으쌰. 음. 어, 어머야. 야.
푸치 할아버지를 만나서 정말 다행이죠? 그런데 할아버지 너무 느리시다. 루와 벨라는 푸치 할아버지 등에서 잠이 들고 말았어요. 와, 드디어 다 왔다. 고맙습니다, 푸치 할아버지.
응?
어, 잠깐. 열매 속에 뭐가 있었더라?
까꿍! 그래요, 애벌레예요. 그런데 우와, 나비가 되었어요.
어?
루와 벨라에게 작고 예쁜 친구가 생긴 것 같네요. <laughs>